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연의 선물과 세월의 작품이 만나 탄생한 놀라운 소재, 철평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철평석은 그 자체로 자연이 빚어낸 예술품과 같은데요. 은은한 회색 톤과 독특한 결무늬가 특징인 이 천연석재는 고급스러운 매력을 뽐내며 동시에 견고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철평석은 단지 외장재로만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건물의 외벽은 물론이고 정원 조경, 담장, 바닥 포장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되어 그 장소에 품격 있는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철평석은 강한 내구성과 우수한 방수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고 관리 또한 매우 용이합니다. 이처럼 매력적인 철평석을 여러분의 공간에 들여오고 싶으시다면 엘케이테크를 주목해주세요. 저희 엘케이테크는 대량의 철평석 재고를 보유하고 있어 언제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며 고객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가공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더 품격 있게 변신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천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고 있는 철평석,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필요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엘케이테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엘케이테크는 대한민국 조경석재 전문 유통기업으로 항상 고객님의 공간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전합니다. 샘플 요청 및 실물 상담도 가능하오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대표번호 영이 팔오팔 칠구구, 이메일 엘케이 구이팔팔삼, 홈페이지 더블유 닷 컴. 감사합니다.